안녕하세요. 다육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이들 하나하나 눈맞춤 하면서 좀 비실비실한 아이들, 요런 아이들. 작년에 얼었거든요, 블랙킹이. 그래서 뒤집어 봤더니 뿌리가 초점이 안 맞추지? 뿌리가 정말 진짜. 그래서 제가 뿌리를 다 잘라냈습니다. 잘라내고 실뿌리 조금 나오는 거는 놔두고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여기 있던 아이가 조니워크거든요. 이 화분에 있던 아이가 조니워크거든요. 근데 이 조니워크가 죽어서 없어져서 빈 화분이고요. 천열변경. 건들건들하네요. 자리를 못 잡고 있는 건가? 왜 건들건들하지? 이럴 때 좀 속상합니다. 론데리 짱짱합니다. 론데리 짱짱합니다. 여기 안에 자구도 나오고 있고요. 품이랑 립스틱 짱짱하고요. 얘는 늦겨울에 좀 얼어서 그렇지 그래도 짱짱하니 잘 크고 있고요. 이 용월은 어찌나 안 크는지, 정말 용월을 몇 년을 키워야 목대가 쑥 올라와서 예쁘게 크는 건지 <laughs> 모르겠어요. 타이니버거 짱짱하고요. 도테랑 괜찮고요. 블루 서프라이즈 괜찮습니다. 근데 조금 좀 집시가 왜 이렇게 말랑말랑하죠? 물을 너무 못 먹었나? 상면으로 물을 줄 수밖에 없어가지고 상면으로 주거든요, 물을. 집시가 왜 이렇게 말랑말랑하지? 그래도 물을 좀 먹여야 되겠어요. 데려가서 물에 좀 담궈 놔야 되겠어요. 이 아이는 얼어서 엉망인 아이가 이렇게 새싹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상에 이래서 버리지를 못해요. 제가 어떻게 버려. 새순이 올라오고 있는데 제가 버리지를 못합니다. 초점이 안 맞네. 얘는 일라인 잘 살고 있고, 얘는 이름 몰라요. 올 때부터. 왜 건들건들하지? 얘는 짱짱하게 잘 심어졌거든요.
아, 핑크루비. 핑크루비는 작은 데다 심어서 그런가 1년을 키웠는데도 요래요. 초연 짱짱합니다. 집 안에 있다가 바깥으로 낼 때 좀 화상 입을까 봐 걱정 많이 했었어요. 근데 화상 안 입고 요렇습니다. 그리고 하그, 우리 집 꼬마 하그 이두였거든요. 이두였는데 한쪽이 말라서 비틀비틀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 떼어냈거든요. 그랬더니 성공했습니다. 제가 원치 않는데 이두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러블리 로즈 잘 크고 있고요. 달맞이 너무 예쁘죠. 요 달맞이는 요 전에 심은 건데 저희 외삼촌께서 요거를 활용을 한번 해보라고 주셔가지고 유리병을 밑에 다 구멍을 뚫어서 오셨더라고요. 아, 감사하죠. <laughs> 저희 외삼촌하고 친합니다. 저는. 블루엘프, 여기 있는 블루엘프는 먼저 옮겨 심었던 아이고요. 여기 있는 블루엘프는 나중에 옮겨 심은 아이거든요. 먼저 옮겨 심었던 아이가 아이들이 더 짱짱하고 예뻐요. 그렇더라고요. 꽃대 같고 희성. 그리고 이 아이도 이름 모릅니다. 근데 짱짱하게 잘 심어졌어요. 파이어필라 너무 예쁘죠? 창, 이 아이도 이름 모릅니다. 그때 이 아이 심었을 때 이름 모른다 그랬었죠. <laughs> 아, 얘는 홍변이. 홍변이 너무 예쁘죠? 홍변이 예쁩니다. 세도이데스. 세도이데스를 이 화분에 심어줬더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화분을 또 사러 갔는데 노란색밖에 없어서 노란색만 사갖고 왔어요. 아, 이거 어떤 매니아분이 이름을 알려주셨는데 잊어버렸어요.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저희 엄마께서 이야, 딱 지집이랑 얼굴이 똑같네 이러더라고요. <laughs> 저희 엄마께서. 파랑새가 겨울에 얼어서 너무 미운 거예요. 그래서 싹둑 잘라버렸어요. 제가. 또 올라오겠죠. 몇 두가 올라오는지는 모르지만 올라오겠죠. 파란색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싹둑 잘랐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레몬트리. 레몬트리 짱짱합니다. 아주 짱짱해요. 레몬트리 아주 짱짱하고 얼큰입니다. 얼큰이. 제 손 비교했을 때 봐서 짱짱하고 얼큰이, 얼큰이. 라탐, 제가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라탐.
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인데요. 중간중간 하엽도 잘 지고 왜 제가 물을 너무, 너무 자주 줬는지, 아유 뜯어지지도 않네. 제가 너무 물을 자주 줬는지 밑입장이 까매지는 잎장이 몇 개가 있더라고요. 지금 오전이라서 코맹맹이 소리도 조금 나오고 목소리가 좀 거칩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는 집시 같아요. 여기 집시는 엄청 짱짱하게 잘 크고 있거든요. 그 홍령월입니다. 홍령월. 얼마 전에 사온 도테랑 그리고 홍령. 하하하하. 홍령. 그리고 코너도 키우고 있거든요. 코너. 얼마 전에 얘랑 얘는 탈피를 했어요. 얘는 탈피를 했는데 2두가 나왔고 얘는 탈피를 했는데 4두가 나왔습니다. 얘는 성공이죠. <laughs> 탈피를 했으면 좀, 이건 서비스로 받은 TM입니다. 뿌리 없는 TM을 서비스로 받아서 뿌리 내리고 있고요. 아마 지금쯤 실뿌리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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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벤바디스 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이 아이는 이름을 몰라요. 이름을 모르는데 예쁘게 너무 잘 자라주고 있어요. 짱짱하게 너무 잘 자라주고 있어요. 짱짱하게. 너무 예쁘고 짱짱하고 너무 잘 자라주고 있고요. 얘는 오팔리나인데 <laughs> 이 모양입니다. 오팔리나. 아, 얼어가지고 미니장 떼주고 요거 남은 거고요. 그리고 얘는 아이스크림. 얘는 아이스크림입니다. 아이스크림. 얘는 알바뷰티. 알바뷰티가 이렇게 깨멍이 드는 아이들이 아니거든요. 어디서 상처를 받았는지 상처가 아문 것 같거든요. 벌레가 있나? 그렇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아, 벌레 정말 싫어요. 마왕이 얼고, 얘 마왕이거든요. <laughs> 이래봬도 마왕입니다. 얼고 너무 보기 싫어서 한번 빼봤더니 뿌리가 너무너무 시원찮은 거예요. 그래서 또 뿌리 제거하고 새뿌리 받으라고 올려놨습니다. 인디카 버리려고 그랬더니 <laughs> 또 얼굴이 3두짜리 얼굴이 또 나오고 있죠? <laughs> 제가 좋아하는 황홀한 연꽃. 그리고 얘네들은 도감마리아입니다. 똑같이 도감마리아인데 틀리죠. 얼굴 틀리게 생겼어요. 얘는 레드비치.
젤리카시오페아, 러블리 로즈. 아, 얘가 원종해 보니까 왜 이 꼴이냐고요? 얼어서 그래요. 겨울에 얼었거든요. 얘도 한번 뽑아서 한번 점검을 한번 해봐야 될 아이예요. 소셜린, 화이트 마리아, 멕시코 야생 마리아. 얘는 야생 마리아. 모랑카 아주 튼튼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모랭카. 황홀한 연꽃 연재 여기도 있습니다. 꽃단지, 꽃돈담배, 꽃도담배라고도 부르고 꽃담배라고도 부르죠. 예. 스노바니, 제가 좋아하는 스노바니. 저 이 능견바이솔을 별로 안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크는 거 보니까 너무 짱짱하게 예쁘게 잘 커서, 아, 능견바이솔 진짜 생명력도 강하고 옥상에서 키우기는 딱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얘는 피치생크림, 피치생크림. 그리고 얘네는 마커스 합식. 그리고 이 아이는, 아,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독일 샴페인인데, 아, 독일 샴페인인데 얼굴이 제가 보기엔 독일 샴페인 같지 않아요. 독일 샴페인이라고 파르셨는데 독일 샴페인 같지 않아요. 핑크루비 우리 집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물을 조금 덜 들이고 있어요. 물 들면 빨간이 예쁘죠? 핑크루비. 여미월. 이 여미월은 색이 늘 이래요. 가을에도 이렇고 지금 이 계절에도 이렇고 여미월은 색이 그러네요. 그리고 여기는 저번에 제가 합식을 한 백봉을 새로 넣었고 얘도 새로 넣었어요. 그 다음엔 다 있는 아이들, 여기 있던 아이들 다 집어넣어 줬습니다. 얘는 피치요리대, 피치요리대 정리하금. 누다, 우리 집 누다 좀 보실래요? 세상에 세상에 누다가 어쩌면 이렇게 얼굴이 있죠? 대박이에요, 대박. 얼굴 보이시나요? 얼굴이 어쩌면 이렇게, 세상에 세상에. 누다 이렇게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전 누다 별로 잘 안 좋아하거든요.
노다 별로 잘 안 좋아하는데 와, 저렇게 자고 내주는 거 보니까 사랑스럽더라고요. 루비. 세상에 세상에, 저희 집 펜지 좀 보세요. 펜지 이렇게 삥 둘러서 자구가 아주, 처음에는 해를 너무 많이 받아서 펜지가 말갛게 이렇게 물이 안 들고 이렇게 물이 들더라고요. 해를 너무 많이 받으니까. 그래서 조금 미워했어요, 제가. <laughs> 근데 획 돌려보니 자구들을 이렇게 뺑뺑이 돌리고 있는 거예요. 아, 얼마나 감동을 했게요. 루시아루라. 그리고 자랑할 것도 까라솔 꼬집기 한 거거든요. 몇 두가 올라온 거야 세상에. 세기도 힘들어. 꼬집기를 한 건데, 아, 세상에 세상에 다 성공했어요. 다 성공했어요. 다 3두 이상이에요. 다. 와, 세상에 세상에. 얘는 하나 나왔네. 아, 옆에 또 올라오고 있어요. 얘는 2두고. 세상에 요거 좀 보세요. 어떻게 한번 꼬집었을 뿐인데 <laughs> 일부러 꼬집기 하려고 산 까라솔이거든요. 세상에 세상에, 물 잘 먹여가지고 아기들 통통하게 잘 키워야 봐야 되겠어요. 이 아이도 이름 없는 아이인데 잘 살고 있고요. 이름 없는 아이가 잘 살고 있어요. 홍대아금 쪼꼬미, 치와아금 쪼꼬미, 남십자성. 해 타서 이래요. 햇빛에 너무 타고 물을 제가 잘 못 먹여가지고. 탑돌이들은 여러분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탑돌이들은. 그래서 탑돌이들은 물을 자주 먹여주셔야 돼요. 저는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주려고 지금 마음먹고 있거든요. 근데 그걸 계속 까먹는 거야 내가. 혹시나 또 물러 죽으면 어떡하나 싶어가지고 <laughs> 그런 걱정도 있고요. 그리고 얘 다 아시죠? 별의 눈물. 아직 오전이라 꽃을 피우진 않고 있고요. 유적꽃 이렇게 제가 심어놨고요. 얘는 양진이에요. 양진. 양진이 타고 마르고 해서 얼굴이 이렇게 안 예뻐졌어요. 저는 양진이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양진이. 아, 정말 양진. 아, 근데 처음에 살 때는 예뻐요. 양진이. 양진이 처음에 살 때는 이쁜데, 아, 키우기가 까탈스러워요. 양진이. 온슬로우 또 있고, 일레인이 또 있고요. 산토리, 레이블리, 사랑이매, 도테랑 쪼꼬미 여기 또 있습니다. 얘도 모르게 이름 모르고요. 얘는 산타루이스, 타이니버거가 또 있습니다. 아, 마리아 철화는 갔습니다.
님은 같습니다. 마리아처럼 같습니다. 신도 꽃이 피우려고 그러네요. 꽃대 올라오네요. 얘는 진리연금 통통하게 뿌리 내리려고 지금 아마 막 준비 중일 거예요. 뿌리 없는 아이를 데리고 왔거든요. 그리고 얘는 라레가, 러우가 왜 입장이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집 러우는 원래 입장이 이래야 되는 거잖아요. 제가 두 놈을 같이 심어 놓은 거거든요. 원래 입장이 이래야 되는 건데 얘는 생장점이 왜 이러는 건지 참 안 이쁘게도 러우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보니, 루돌프, 신대고, 몬타나. 아, 너무 예쁘죠 아이들. 그리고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또 있습니다. 얘는 서비스로 받았던 아이, 제가 자랑을 그렇게 많이 했던 아이. <laughs> 그렇습니다. 저번에 합식했던 아이죠. 저번에 여기에다 합식해줬던 아이고, 요거는 어제 합식해줬던 아이고, 화그가 또 꽃대 올라오네. 어우, 짱짱하니 튼실합니다. 화그. 큐비크로스트를 제가 좀 좋아해요. 큐비크로스트 이렇게 사서 심었는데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우리 집 유적곡입니다. 유적곡. 성민. 이쪽 테이블은 저번에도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렸던 것 같은데, 청대전송. 이 아이는 모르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이름 모르는 아이입니다. 어쩌면 이렇게 예쁘죠? 이름을 모르는 아이가, 얘는 어떻게 꽃을 딱 한 송이를 맺었을까요? 참 정말 꽃이 너무 예뻐서 꽃대 안 꺾고 있습니다. 얘는 옐로핀이고요. 얘도 이름 모르고요. 얘도 이름 모릅니다. 얘도 모르는데 예뻐서 집어왔어요. 온슬로우가 여기 또 있죠. 애기 온슬로우 좋아합니다. 저. 자, 녹용 홍시. 얘도 룬데리 같아요. 룬데리. 근데 가만히 보면 솜털이, 룬데리는 솜털이 약간 있거든요. 근데 얘는 솜털이 없는데 이름이 뭘까요? 여제 황홀한 여권 여기도 있고요. 예쁘죠? 펜타드럼. 아메치스와 홍영어를 같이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홍영어 같이 심어줬고요. 네.
얘는 홍민이, 홍민. 홍영월이 아니에요. 얘 홍민, 홍민. 아, 얘는 이름이 문스톤. 얘는 이름이 문스톤입니다. 문스톤. <clears throat> 발디를 여기 이 화분에다 심어줬어요. 발디 이렇게 딱 두 놈. <laughs> 발디. 아, 이 매직잼 골드가 이렇게 갑자기 해를 봐서 이 모양이 꼴이 된 겁니다. 그래도 지금 많이 이뻐진 거예요. <laughs> 그래도 많이 이뻐진 거예요. 그래도 안 죽고 살아있으니 얼마나 기특합니까? 얘는 그때 신상이라고, 얘가 저는 저 뭐지, 이름 뭐지? 기억이 안 난다. 그인 줄 알았어요. 먼로. 근데 먼로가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먼로가 아니고 이름을 모르신대요. 이름이 안 나왔대요, 아직. 그래서 품어왔습니다. 자, 여기 티피 있고요. 썸버스타 있고요. 썸버스타 자구 많이 내주기로 유명하죠. 썸버스타. 그리고 카카오, 얼마 전에 심었던 카카오. 얘는 얼굴이 많아서 제가 꼬집기를 안 해줬어요. 그리고 우리 집에 유일한 얼굴 제대로 된 파랑새. <laughs> 이 아이는 진짜 파랑새 정말 잘 얼어요. 잘 얼어요. 파랑새는 너무 잘 얼어서 파랑새는 조금만 추워도 입장이 갑니다. 네, 큰 얼굴 TM 루비스타. 루비스타면 빨갛게 물이 들라나? 초코라인 있고요. 시크릿. 저기 뒤에 보면 또 아이렌시스, 아우렌시스. 여기에도 화그가 있습니다. 이 화그는 상태가 안 좋네요. 오, 상태가 너무 안 좋네요. 손을 봐야 됩니다. 이 화근은. 우선 뽑아 놓을게요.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 뿌리가 썩어가고 있어요. 나나오코미나 이렇게 와인잔에 심어줬어요. 시크릿하고. 그리고 얘는 에케몬스톤, 홍대야금, 흑게리, 그라노비아, 홍포도 있고요. 레테지아, 이 아이도 연쟁, 황홀한 연꽃. 예, 메비나금 있습니다. 메비나금. 그리고 이 아이는 계절금인 것 같아요. 계절금. 방울복랑금인데 계절금인 것 같아요. 이 정도 하고 아이들 좀 돌봐봐야 되겠네요. 얘는 홍영월이고요. 얘는 퍼플 딜라이트. 얘도 퍼플 딜라이트고 위에는 춥수차라입니다. 이 아이는 백봉입니다. 백봉 얼마나 크게요? 이렇게 큽니다. 백봉이 이렇게 큽니다. 이건 선물 받았어요. 우리 큰딸한테. <laughs> 요즘은 생일 되고 막 이러면 엄마 다육이 사줄까? 이래요. <laughs> 너무 행복한 말이죠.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방문해 주셔서 재밌고 예쁘고 멋진 분갈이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